Ina님은 그럼 오신 지 얼마 안 되셨는데 쿠팡에 한 삼 개월 만에 얼마큼 성장하신 것 같아요?
어, 많이 컸어.
키가?
<laughs>
옆으로? 같이 일도 안 하면서 그걸 어떻게 알아?
많이 컸으니까 나한테 이런 말을 하지. <laughs>
Ina님, 쿠팡에 오셔서 뭔가 특별하게 경험했던 뭐 이런 게 있으셨어요?
프로세스가 되게 시스템화돼 있고 업무의 이제 단계도 되게 명확하게 나뉘고 정량적으로 관리를 하고 이런 모든 업무들의 A/B testing이 되게 자연스럽게 녹아 들어갔고 그리고 그 A/B testing을 꼭 이제 해야 되는 약간 이런 프로세스처럼 돼 있어서 많이 신기했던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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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/B testing? 뭐 A랑 B를 놓고 이게 왜 예전에 저희 일밤 <laughs> 보면은 이미지의 인생극장 이런 거 아니에요? 그래! 결심해서 따란 따따라 따 A랑 B
따따란
네.
놓고 선택하는 거 아니에요?
맞아요. 근데 그거는 저희가 A, B를 결정하지 고객이 결정하지는 않죠. 네.
아,
아.
A, B뿐만 아니라 뭐 A, B, C, D, E, F variant가 있을 수도 있어요. 어떤 variant가 가장 효과적인지 판단하고 있어요.
Testing 자체가 어쨌든 시스템적으로 구비가 돼 있어야 되고 A와 B를 따로 제공하고 또 이 각자의 데이터를 따로 수집하고 플랫폼이나 시스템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사실 그게 되게 원활하게 잘 된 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.
쿠팡이 가장 그 뛰어난 플랫폼을 갖고 있다고 들었어요. 진짜예요? 어, 네.
Customize해서 뭐 저희가 원하는 데이터를 볼 수 있도록 저렇게 그렇게 구축을 해놨어요.
아,
저희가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에 구매하기 버튼이 있어요.
네.
지금은 구매하기 하고서는 화살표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
아,
음.
근데 이 화살표를 없애는 것까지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.
달라요? 결과가?
어, 결과가 다를 수도 있고 안, 다르지 않을 수가 있는데 다르지
<laughs> 아, 너무 궁금해서.
음.
않다고 하면은 왜 이거를 변화를 줘야 되는지를 이제 잘 설명을 해야 되는 거겠죠. 네.
아,
음.
네, 그만큼 이렇게 작은 것도 금방금방 테스트할 수 있게끔 또 마련이 돼서 업무의 cost가 많이 줄어드는?
이런 피오가 되려면 어떤 자질이 필요해요?
저는 제 자신이 generalist라고 생각해요. 여러 가지 다른 industry에서 경험을 많이 해왔는데 공대를 나왔고
음.
사업개발팀에 있었다가 컨설팅에 들어갔다가 사업도 해봤고 그리고 뭐 마케팅도 해봤고.
한 오십 살 되세요?
여러 가지 많이 했었는데 저는 generalist라고 저 자신을 명칭하는데 피오랑 약간 적합한 경험이라고 저는 봐요.
<laughs>
팔방미인이어야 되는 거네요. 그 tech 뭐 관련 전공이나 이런 거 엔지니어링을 전공하지 않아도 되는 거네요.
공대를 꼭 나와야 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. 뭐 개발자 경험이 있거나 꼭 그렇지는 않아도 되는데 테크놀로지에 대한 passion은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
음. 음. 아, 그럼 문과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.
어땠나요?
저는 수원밖에 안 했는데 수투까지는 수투 안 해도 돼요?
수투 않아도 괜찮은 거예요?
수투가 뭔지 모르겠어요.
수트가 어, 양복이에요? <laughs> 네.
가장 좀 성취감 있었던 프로젝트가 있다면 어떤 게 있었을까요?
고객한테 value를 준다는 거는 꼭 이렇게 멋있는 솔루션 가지고 안 해도
네.
맞아.
되거든요.
음.
예를 들어서 product page에 이제 카피 하나를 바꿔봤어요.
음. 어.
근데 그게 그 분기에 가장 효과가 있었던 프로젝트였어요.
어.
그 조그만 카피 가지고도 그런 효과를 낼 수 있었다는 게 어떻게 보면 성취감이 굉장히 컸었어요. 아, 네.
<laughs> 로켓.
달에 가시고 싶으신가요?
네. 또 가장 본인을 많이 성장시켰던 프로젝트가 있다면?
가장 성장시킨 포인트, 이런 A/B testing을 통해서 가설을 검증하고 이렇게 연역적으로 사고하는 거에 대해서 저 스스로 체화를 시키려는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음.
다른 피오님들이랑 되게 접촉이 많더라고요. 서로서로 어찌 뭐 하고 있는지도 계속 체크를 해야 되고 점이 많아서 피오님들한테 배우는 것도 되게 많고.
쿠팡 피오로 디엔에이가 이렇게 막 염기서열 이렇게 바뀌는. <laughs>
Peter님은 이전에 본인의 업무 스타일과 쿠팡에 오시고 나서 많이 변화하셨나요?
제가 좀 겸손해졌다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.
어, 왜요?
왜냐면은 전에는 약간 제 생각대로 뭐 아이디어나 이런 뭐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잖아요. 그랬을 때 그냥 솔직히 데이터를 그렇게 많이 안 보기 때문에 제가 잘 됐다 그러면 잘 된 거예요.
음. 어.
그런데 A/B testing을 저희가 굉장히 많이 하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 데이터를 보고서는 뭐 설립한 가설이 틀렸다는 거 바로 알게 돼요. 그랬을 때
음.
어.
굉장히 겸손해지고
반대로 업무하시면서 좀 힘들었던 경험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 챌린지였다 이건.
항상 챌린지죠. 가설을 세울 때마다 백 퍼센트 이거 고객들이 좋아할 거야.
어. 어. 그,
이거는
라고 하신 것 같은데.
겸손해지셨다면서요? <laughs>
<laughs> 저희 맨날 이렇게 생각하고서 이제 실험을 진행해요.
어.
그랬을 때 그 결과대로 안 나왔을 때 이제 팀한테 굉장히 미안하죠.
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쿠팡의 문화에서 되게 다른 점인 것 같아요.
그렇네요.
그래서 에이비 테스트를 결과가 안 좋게 나오면 진짜 런칭을 못 할 수도 있게 되는? 그게 저는 사실 여기 와서 제일 놀랐어요.
음.
데이터에 의해서 다 드러난다는 게 정말 무섭네요.
앞으로 좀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을까요? 피오로서?
앞으로의 비전.
진짜 고객들이 아, 쿠팡 없이 내가 못 살아. 약간 어떻게 살았어?
야.
좀 큰 골 아니야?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여기서 일하면서 그거에 대해서 점점 믿게 돼요.
음. 야, 아멘.
예.
어,
어...
아, 이게 <laughs> 고객들이 이게 <laughs> 쿠팡의 서비스에 대해서 얘기하는 뭐 댓글이나 뭐 주위의 사람들이랑도 얘기하잖아요.
에이멘.
그러면은 아, 진짜 쿠팡 없이 어떻게 살았는지 몰라.
음.
그러니까 이런 거 들을 때마다 진짜 굉장히 자부심,
야. 이나님은 어떤 분과 같이 일하고 싶으세요?
이제 A에서 갑자기 C가 되는 게 아니라 A, B, C를 으로 사고를 논리적으로 좀 할 수 있는 분이 같이 업무하기 편하더라고요.
아.
항상 질문을 하고 아, 그러면 우리도 한번 적용해 볼까? 이런 curiosity를 가지고 항상 어떻게 우리의 서비스를 개선할 수 있을지 고민하는 사람?
음.
예, 그랬으면 좋겠어요.
Product owner에 대해서 더 알아갈 수 있는 시간, 정말 귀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